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은 할일 관리 앱인 Things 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종류의 앱들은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 macOS 전용으로 나온 Things 쓰리는 유료이면서 몇 가지 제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앱입니다. 먼저 장점은 심플하면서도 macOS에 잘 어울리게 디자인된 점입니다. 두 번째로 요즘 앱들이 거의 구독 형태로 구입을 해야 되지만 Things 쓰리는 한 번만 구입 비용을 지불하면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캘린더 보기와 함께 잘 통합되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단점으로는 첫째, 협업 기능과 위치 기반 알림, 그리고 웹 버전의 부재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맥 오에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무료 버전이 없습니다. 할일 관리 앱은 결국 자신의 필요에 잘 맞느냐가 가장 중요한 선택 포인트일 것입니다. 그럼 Things 쓰리의 인터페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이드바 가장 위에는 정리되지 않은 다양한 할 일들 수집할 수 있는 inbox 보기와 오늘 동안 해결해야 할 작업을 보여주는 오늘 보기가 있습니다. 오늘 보기는 Things 쓰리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Anytime과 Someday 보기로 결코 급하지 않고 나중에 시작하고 싶은 모든 프로젝트와 잡일들이 모여 있습니다. Logbook 보기는 완료로 표시한 모든 작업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바의 보기 메뉴 아래쪽으로는 크게 영역과 프로젝트 카테고리로 나누어져 있고 이들은 하단의 플러스 아이콘으로 만들어집니다. 영역은 주로 장기적인 계획에 관련된 부분으로 직장과 개인 일정 같은 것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한편 프로젝트는 단기적인 계획들을 관리하는 부분입니다. 하나의 단순한 할 일을 이런 프로젝트에 할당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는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제들을 할 일 형태로 담아서 관리합니다. 할 일들은 타이틀에 이모지나 아이콘을 추가해서 구분하면 관리하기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할 일들을 그룹 형태로 관리하는 방법으로 프로젝트 heading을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섹션 header 아래에 할 일들을 끌어다 놓아 그룹화하고 원하는 방식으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 Header 자체를 이동하면 header 아래에 수집된 모든 task가 header와 함께 이동합니다.
그러면 Things 쓰리 작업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갑자기 할 일이 떠오른다고 하면 폰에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어떤 종류로 구분하기보다는 일단 inbox에 보관합니다. 추후에 inbox 보기에서 두서없이 만들어진 할 일들을 리뷰하고 드래그해서 원하는 카테고리로 옮깁니다. 다음에 이렇게 옮겨진 할 일들을 리뷰하고 오늘 꼭 해야 하는 것들은 오늘 보기로 이동시킵니다. 이동 시 드래그해서 할 수도 있지만 Command S 단축키를 쓰면 달력창이 뜹니다. 여기서 오늘을 선택하던지 적어 넣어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보기로 이동된 할 일들은 영역별로 그룹이 되어 보여집니다. 이 구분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설정으로 들어가 일반 탭에서 그룹 방식에 uncheck하면 단순히 할 일들의 리스트로 보여집니다. 직장과 가정 또는 경제 등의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다면 각각 정해진 분류대로 이동시킵니다. 이때 Command Shift M 단축키를 사용하면 나타나는 context menu를 통해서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만약 어떤 할 일을 프로젝트로 만들고 싶다면 우클릭하고 context menu 옵션에서 프로젝트로 전환을 선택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영역은 타이틀 앞쪽에 정육면체 아이콘, 프로젝트는 원형 아이콘으로 구분됩니다. 프로젝트 안에 몇 개의 할 일들이 있다고 하면 하나하나 할 일들을 해나갈 때마다 프로젝트 원형 아이콘의 진행 상황이 표시됩니다. 또한 프로젝트 우측에 보면 해당 프로젝트에 몇 개의 할 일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나타납니다. 일부 다른 앱에서는 미리 알림 및 만료일이 동일한 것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Things 쓰리에서는 할 일 날짜가 작업을 수행할 마감 시간인 데드라인과 동시에 작업을 실제로 수행할 날짜로 분리됩니다. 할 일을 더블 클릭하면 오른쪽 하단에 아이콘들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달력 아이콘은 언제 할 일을 실행할지를 정하는 옵션입니다. 두 번째는 태그 아이콘으로 할 일의 내용을 추가로 설명하는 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이 작업이 현장에서 해야 할지 사무실에서 해야 할지 설명하는 세부 정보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크리스트 아이콘입니다. 마지막 아이콘은 데드라인으로 할 일을 수행할 마지막 날짜를 정합니다. 데드라인을 지정하면 왼쪽 하단에 날짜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할 일을 수행할 날짜를 오늘로 정했다고 하면 데드라인이 다른 날짜라고 하더라도 오늘 보기에 표시됩니다. 오늘 보기 아래에 있는 Upcoming 보기에는 오늘 이외에 앞으로 다가오는 할 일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표시되는 할 일들 또한 드래그해서 원하는 날짜로 옮겨 놓을 수 있습니다.
Upcoming 보기에 표시되는 할 일들 이외에 캘린더 이벤트들은 설정에 들어가서 캘린더 탭을 클릭하여 나타나는 항목들에서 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행할 날짜를 정해놓지 않은 할 일들은 Someday나 Anytime 보기에 담아놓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노트북에서 하드드라이브를 분리해 재판매하려는데 특정 날짜를 정하지 않았다면 Someday 보기에 넣습니다. 이 작업이 홈 영역에 있었다면 Someday 보기로 분류가 표시되고 Someday 보기에도 나타납니다. Someday는 특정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것들을 분류하는 보기이지만 이 주나 삼 주 등을 특정 기간을 정해놓고 구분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Anytime은 기간을 정해놓지 않은 할 일들 중에서 Someday 보기에 속해 있지 않은 할 일들이 보여집니다. Things 쓰리 workflow 중 하나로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에 Anytime 보기로 가서 할 일들 중에서 원하는 것들을 오늘 보기로 옮겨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할 일들을 마지막 데드라인까지 미루지 않고 실행하는 루틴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Things 쓰리 동기화하는 법을 보겠습니다. 아이폰 앱과 같이 Things 쓰리용 앱을 하나만 구입하면 모든 할 일 목록과 데이터를 로컬에 저장해야 됩니다. 하지만 두 개 이상의 앱을 사용하는 경우 여러 장치에서 동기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Things 쓰리 Cloud를 사용하면 됩니다. 설정은 간단합니다. Things 쓰리 설정에서 동기화 탭으로 들어가 옵션을 on시키고 로그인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다른 Things 쓰리 앱을 설치하고 계정에 로그인하기만 하면 목록과 작업이 나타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